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팀장입니다. 자, 이제 명절이 조금 있으면 점점 다가오는데, 자, 명절 때 가족들과 함께 고향에 타고 갈 수 있는 아주 인기 있는 패밀리카죠. 기아의 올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진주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가 장착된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7년 5월에 등록한 2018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8천 킬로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올뉴카니발 어제 올려드린 거, 그 다음에 아주 가격 전국 최저가 가격 두 대 다 계약이 됐고요. 자, 올뉴카니발의 인기는 지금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왜냐면 가성비가 좋고 내구성이 참 좋습니다. 왜냐면 올뉴카니발들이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보시면 이제 요소수 때문에 더뉴카니발은 약간 좀 꺼려하는 부분이 있는데, 올뉴카니발은 이런 부분이 또 없고, 또 올뉴카니발이 또 장점이 뭐냐면 누유가 없습니다. 이 R엔진들이 누유가 없기 때문에 주행을 오래 하셔도 누유에 대한 부분이 참 걱정이 없습니다. 제가 항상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차량도 지금 올뉴카니발 이제 16년식을 타고 다니는데 저희 차량이 지금 16만 3천 몇백 킬로 됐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누유가 없습니다. 저희도. 그리고 여태까지 큰 고장 없이 여태까지 저도 이제 중고를 구매해서 지금 타고 있는데 지금 4년 동안 아직까지 큰 고장 없이 탔다는 게 그 올뉴카니발의 장점이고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차량이죠. 자, 그럼 중고차는 풀옵션. 자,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부분 보실게요. 전면 보시면 이제 진주색 바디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구독자분들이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앞쪽에 라이트 HID 들어갔고요. 전방 감지기와 함께 안개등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아주 깨끗한 모습이죠. 자, 이쪽 앞쪽 보시면 이 차량은 이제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around view까지 장착됐다는 점 구독자분들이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웅장한 자태 보십시오. 저도 이걸 타고 다니지만 저희 아내가 참 좋아하는 차입니다. 이 차량을. 다음에도 신형 이걸 사달라면 다음에 더 신형 하이리무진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내도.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앞쪽 휠 상태 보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은 고지드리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40% 남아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하단부까지 아주 깨끗하게 문콕 스크래치 없다는 점 구독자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도 자신 있을 그런 차량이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뒤쪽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오, 뒤쪽 타이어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90%. 엔진, 자, 이 차량 구매하신 분들께 앞 타이어하고 뒷 타이어로 교환하시면 아주 오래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이 부분은 권 팀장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지금. 자, 깨끗하죠, 차량. 자, 이 차량은 이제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적용된 차량이고요. 자, 보이시면 이렇게 베이지톤 내장지, 가장 인기 있는 베이지톤 내장지로 장착됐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너무나 관리 잘 됐죠. 스크래치 없이. 여기 뭐 아직 살짝 좀 살짝 기스난 정도이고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장지 볼게요. 여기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주 관리가 잘 됐습니다. 깨끗해요, 지금. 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자신 있을 그런 차량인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반대쪽 볼게요. 자, 반대쪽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위치기 하나 사시면 오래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뒤쪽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자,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앞쪽 휠 상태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있다는 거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안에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자리 잡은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JBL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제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220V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엔진 부조, 이음, 떨림 없이 정상적으로 시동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약 10만 8,225km 운행하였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까지 자리 잡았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프로토 공조기, 아래쪽 보시면 USB 단자, aux 단자, 그 다음에 램컵 홀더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스마트키 두 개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 고지 드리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3단 통풍, 3단 열선, 핸들 열선, 에코 모드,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자, around view는 와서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구독자분들. 왜냐면 요거 제가 옛날에 타다 고장 났는데 한쪽에 이렇게 퍼렇게 나오면 10만원씩 줍니다, 수리비가. 그래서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walk-in 스위치까지 장착됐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설명서와 함께 뒤에 TV, 하이리무진 TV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보조 수납함까지 아주 깨끗하다는 점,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자, 뒤쪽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 이제 하이리무진들은 뭘 확인해야 되냐면 이렇게 안에 실내 무드등입니다. 이 무드등을 꼭 확인해 줘야 돼요. 하고 이렇게 독서등들을 전부 다 확인드릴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왜냐면 이게 고장나면 굉장히 비쌉니다. 이 위쪽은 특장업체에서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부 다 등이 들어오는지 꼭 확인을 해 주시고 구매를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TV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차의 매력 포인트죠. TV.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죠. 아래쪽 보시면 이게 여기다 미러링 같은 거 동구리를 다셔서 꽂으시면 핸드폰 블루투스를 연동해 갖고 유튜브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이렇게 뒤쪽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공조기, 프로토 공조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도 권팀장이 매입해 갖고 전부 다 실내 클린까지 전부 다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아빠들의 드림카죠. 정말 아빠들이, 다자녀 아빠들이 정말 사랑하고 타고 싶어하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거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기 있는 기아의 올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먼저 선점하신 분이 이 차의 주인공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인 거 구독자분들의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차량 스펙 2017년 5월에 등록한 2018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8천 킬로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권팀장 아빠들의 드림카, 선망의 대상인 차, 자녀들이 가장 사랑하고 인기 있는 차, 기아의 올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판매 가격은 2,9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